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가장 경쟁력 있는 입지인 인덕원에 가장 경쟁력 있는 건설사인 GS와 SK가 만났습니다. 인덕원 자이 SK뷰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의왕시 내손에 자리 잡는 미니 신도시급의 브랜드타운으로 총 2633세대를 분양하는데요. 소형 평수 위주로 공급되어 접근성이 좋고 대단지의 이점으로 관리비가 저렴하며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누리실 수 있어 인기가 많습니다. 4호선 인덕원역을 이용하면 수원까지 30분, 강남, 서울역, 시청까지는 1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해 평촌 IC로 6분, 제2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해 북의왕 IC까지 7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월곡 판교 간 복선전철, 인덕원 동탄 간 복선전철, GTX-C 노선까지 개통 예정이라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근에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평촌 서울 나우병원, CGV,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안양 농수산물 시장까지 의료, 문화, 쇼핑, 재래시장을 겸비한 풍부한 생활 인프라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 내손초, 백운중, 백운고 등 도보통학이 가능한 초중고의 교육시설과 인근에는 평촌 학원가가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좋으며 모락산, 학의천, 백운호수 등 숲세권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어 쾌적한 자연과 어우러진 친환경 에코타운입니다. 인덕원 자이 SK뷰의 고품격 커뮤니티도 자랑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다목적 체육관, 사우나, GX룸, 골프 연습장, 다목적 라운지 등 다채로운 구성과 작은 도서관, 오픈 스터디, 개인 독서실, 공유 오피스까지 갖춘 에듀센터를 준비하였습니다.
센트럴 스퀘어, 커뮤니티 가든 등 여유와 힐링을 선사하는 단지 조경과 넓은 동간거리로 사생활 보호와 일조권을 확보할 수 있으며 창문을 열지 않고도 환기가 되는 공기청정 시스템인 시스클라인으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안전사고 경보, 보안 시스템 강화를 위한 스마트홈 시스템, 난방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 스마트폰을 이용한 스마트 패스 등의 편의 시스템까지 첨단 시스템을 이용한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인덕원 자이 SK뷰 아파트는 39타입, 49타입, 59타입의 실용성 있는 소형 평형부터 74타입, 84타입, 99타입, 112타입 이상의 중대형 평형까지 골고루 구성하였는데요. 분양가는 49타입은 5억 5천만 원부터 74타입은 8억 2,300만 원부터 공급하며 평형과 층에 따라 금액이 상이하니 꼭 상담 받으세요. 소형 평수부터 빠르게 분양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번호 1644-1609로 전화 주시면 모델하우스 내방 예약과 자세한 안내 도와드립니다.